자, 우리 SK하이닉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기영이고요. 자, 지금 엄청난 소식이 나와가지고 제가 지금 급하게 영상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SK하이닉스의 곽노성 사장님이 오 대 일 액면 분할을 추진 중에 있다는 소식이 지금 나와가지고 제가 지금 급하게 영상 촬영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액면 분할을 추진하려고 하는 이유가 결국 이 공매도를 타개하기 위한 최선의 방책이다라는 언급을 해주셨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요 오 대 일 액면 분할을 진행한다라고 하면 앞으로 SK하이닉스의 엄청난 호재로 작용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이슈가 지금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미친 소식을 여러분들께 가장 빨리 알려드리기 위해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기영이기 때문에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아직 안 눌렀다라고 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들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건 누르는데 여러분 뭐 돈 드는 것도 없고요. 일 초면 눌러줄 수 있기 때문에 꼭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어, 어떤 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아, 공매도를 타개하기 위해서 왜 액면 분할을 하냐? 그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왜냐? 이 액면 분할이 뭐예요, 여러분들? 말 그대로 주식을 분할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주식수가 어쨌든 늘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주식수랑 이제 액면가가 곱해져 가지고 결국 이제 시총으로 나오는 건데, 이게 액면가가 결국 낮아진다라고 하면 주식수는 늘어날 수밖에 없다. 결국 주식수 곱하기 이제 액면가가 시총이기 때문에 이게 액면 분할을 한다라고 해서 뭐 기업 가치나 이런 것들이 변하지가 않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SK하이닉스의 액면가가 지금 오천 원이잖아요. 근데 만약에 오천 원을 오 대 일로 쪼개면은 액면가가 천 원이 되겠죠. 그래서 지금 이게 오 대 일로 액면 분할이 되면 현재 주가 지금 삼십오만 원이 어떻게 되는 거다? 칠만 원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투자자 입장에서는 조건이 그대로 보정되기 때문에 뭐 딱히 미칠 영향이 없는 거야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간접적인 효과는 분명히 있습니다. 이게 거래가 이제 삼십오만 원이 되던 게 칠만 원으로 낮아지죠. 그러니까 거래 단위가 분명히 낮아지기 때문에 이 개인 투자자분들의 유입이 훨씬 더 많아져요. 결국 개인 매수세가 늘어나면 수급적으로 이 공매도의 압박이 일시적으로 완화가 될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 주가의 변동성이 확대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주가 단위가 작아져서 개인 투자자분들이 많이 유입이 됐을 때 변동성 자체가, 그러니까 주가의 변동성 자체가 커지기 때문에 공매도 세력 입장에서는 이런 리스크가 훨씬 더 커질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심리적인 요인도 굉장히 크죠. 어떤 심리적인 요인? 그러니까 이게 분할로 결국 주가가 삼십오만 원 하던 게 칠만 원이 됐어. 그럼 주가가 싸 보인다라는 인식이 있기 때문에 매수세가 훨씬 더 붙을 수 있고요. 이때 이제 단기적으로 공매도 세력들의 힘이 결국 약화가 되는 그런 식의 지금 방책을 SK하이닉스가 지금 쓰려고 한다라는 거죠. 물론 뭐 액면 분할을 한다라고 해서 공매도 압력을 피할 수 있냐? 그거는 사실 불가능합니다. 왜냐? 공매도들도 뭐 바보도 아니고 얘네가 이제 분할 맞춰가지고 포지션을 당연히 조정할 거기 때문에 아예 막는 거는 사실 불가능하다. 다만 개인 투자자분들의 유입, 그리고 뭐 유동성 증가, 단기 매수세 강화 이런 것들로 인해서 공매도 세력들의 이런 공세 일부를 좀 약화시키는 그런 간접적인 효과를 우리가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뭐 제가 생각하긴 그래요. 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뭐 공매도 때문에 액면 분할한다 이런 것보다도 어쨌든 이제 거래 활성화, 어쨌든 개인 투자 입장에서 주가 자체가 좀 비싼 측면에 좀 속하기 때문에 투자 접근성을 조금 확대하려는 그런 측면도 있지 않겠나. 오히려 이런 측면이 저는 더 크다라고 봅니다. 어, 그러니까 공매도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명분으로 얘기를 한 거고, 오히려 거래 활성화라든지 투자 접근성 확대 이런 것들이 더 큰 투자 목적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어, 그래서 어쨌든 이 소식은 에스케이하이닉스에는 엄청난 무조건 호재로 받아들여질 수밖에 없는 내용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SK하이닉스 들고 계신 분들은 절대로 한 주도 매도하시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좀 강력하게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좀 이해가 되셨습니까? 이해가 됐다라고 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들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그래 차트로 넘어와서 지금 시장이 굉장히 불안한 상황인데 어쨌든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차트적인 부분 그리고 기술적인 분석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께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볼 건데, 그걸 말씀드리기 전에요. 자, 제가 지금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작년부터 해가지고 꾸준히 진행을 해오고 있고요. 이미 제 구독자분들은 저랑 같이 올 초에 한화오션, 그리고 올해 또 미친 상승을 보여줬었던 두산 에너빌리티까지 최소 두 배, 많게는 세 배 가까운 수익을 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거 말고도 조만간 또 하나의 종목이 나갈 예정입니다. 이 종목으로 말할 것 같으면 지금 현재 미국이 진행을 하고 있는 이 마스가 프로젝트의 최대 수혜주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 내년 상반기까지 최소 다섯 배 이상 폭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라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리겠고요. 제가 지금 요 한화오션하고 두산 에너빌리티 드렸던 거 수익 인증 다 보여드리고, 내년 상반기 최소 다섯 배 이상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높은 초대박 급등이 나올 종목까지도 제가 알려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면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제가 작년 십일월이죠. 작년 십일월이 요때입니다, 여러분들. 요때. 요때 지금 요 장기간 저점 구간에 있을 때 제가 한화오션 어쨌든 급등이 나올 거다. 왜냐? 트럼프가 당선이 되고 나서 조선주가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을 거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이만 칠천 원 이하에서 매수 사인 드렸고 매도가도 제가 드렸습니다. 여기 보면 제가 문자 발송을 했던 내역인데 지금 매수가 이만 칠천 원 이하, 매도가 칠만 원 이상 이렇게 매도가를 잡아 드렸습니다. 그죠? 요때가 이제 십일월 사일, 이천이십사년 십일월 사일 날 저랑 같이 매수를 하셨던 분들은 굉장히 큰 수익을 얻어가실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제가 뭐라 말씀드렸어요? 매수 이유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의 조선주 강력 부양 정책에 대한 기대감 및 현지 필리조선소 인수를 통해서 미국 내에서 직접적인 현지 거점을 마련했다라는 거에 대한 직접 수혜 기대감이 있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종목을 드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발송일이 십일월 사일이고요. 장 시작 전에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고, 지금 요 발신번호 같은 경우도 상단에 여기 제 번호랑 똑같죠. 그래 총 사백십오 분에게 문자를 다 보내드렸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도 최근 사월 달에 제가 여러분들께 문자를 다 보내드렸습니다. 요때 제가 매수가 이만 오천 원 이하에서 드렸고 매도가 얼마? 오만 원 이상으로 드렸다. 그래서 매수 이유도 체코 원전과 더불어 가지고 지금 현재 전 세계적인 원전 건설이 대두되고 있는 시점이고, 미국 같은 경우도 트럼프의 핵심 정책에 원전이 들어갈 확률이 굉장히 높은 시점이기 때문에 이 두산 에너빌리티를 여러분들께 추천을 해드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정확히 사월 십사일 날 요것도 장 시작 전에 이렇게 보내드렸고, 요때도 발신번호 보시면은 상단에 제 번호랑 일치를 합니다. 그죠? 어, 그래서 요때는 오백이십일 분께 문자 전송을 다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뭐 요때 사가지고 뭐 지금까지 들고 있다라고 하면 최소 그냥 뭐, 뭐 세 배에 가까운 상승을 다 봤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문자 전송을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요 웹문자 사이트로 여러분들께 문자를 보내드리는 게, 이게 번호가 한두 개가 아니에요. 이거 지금 두빌 같은 경우는 오백 건이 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일이 휴대폰으로 문자를 다 보내기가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런 인터넷 사이트를 이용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문자를 다 보내드리고 있다는 거고, 뭐 못 믿겠다라고 하신 분들은 여기 네이버에 들어가셔가지고 웹문자라고 치시면 여기 웹문자 사이트가 나옵니다. 그죠? 요거 여러분들 딱 클릭하시면 바로 요 웹문자 사이트가 나오거든요. 요걸로 제가 여러분들께 문자 전송을 해드리고 있다라는 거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제 세 번째 두산 에너빌리티 다음에 올 이 마스가 프로젝트의 최대 수혜주 땡땡땡땡땡 종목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건데, 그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안 눌렀다라고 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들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최근에 여러분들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지금 한미 정상회담을 계기로 이백팔조 원 규모의 이 마스가 프로젝트가 본격 시작됐다라는 얘기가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이 마스가 프로젝트 이게 뭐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바로 우리 산업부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슬로건인 이 마가 뭐예요? Make American. 그리고 shipbuilding에 S를 넣어서 만든 미국의 이 조선업을 다시 위대하게, 이런 뜻의 약자입니다. 즉 한국과 미국이 손을 잡고 이백칠조 원 규모의 조선 프로젝트를 본격 착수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이 이제 낡은 조선업의 부활을 꿈꾸면서 중국을 압도할 초대형 프로젝트 마스가 프로젝트의 태스크포스가 본격 이제 가동이 됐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의 대중관세 장벽과 한국의 그런 조선업 협력 정책이 맞물리면서 우리 국내 조선업계는 굉장히 기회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펼쳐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중에서 국내 기업 중 가장 큰 수혜가 될 기업, 국내 빅쓰리의 선박 제조 과정에 모두 다 발을 걸치고 있는 국내 유일의 독보적인 기술을 갖고 있는 기업, 딱 한 종목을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의 차트를 보여드리면요. 요 차트가 바로 이 마스가 프로젝트의 최대 수혜주 땡땡땡땡땡 종목의 차트라는 거예요. 지금 이 종목의 차트를 보면 최근에 이제 거래량도 엄청나게 터졌죠. 최근에 이제 마스가 프로젝트 이슈가 나오면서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져줬고 다시 한번 수급이 유입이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중요한 거는 지금 조선산업이 부활한 요 작년 십일월 달 요 시점을 계기로 해가지고 바닥을 잡고 슬슬 돌려나가면서 거래량이 바닥 구간에서 터져주고 있다. 그리고 최근에도 마스가 프로젝트로 인한 기대감이 엄청나게 들어와 줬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종목 같은 경우는 과거에도 이미 여러분들 보면 이미 포텐셜을 한번 보여줬거든요. 고기도 먹어본 놈이 먹는다고 주가도 한번 올라본 놈이 결국 끼가 있는 종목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다라는 거지. 그래서 특히나 이제 이천이십 년도부터 해가지고 요때부터 해가지고 이천이십일 년도까지 요때가 뭐였습니까? 조선업 엄청나게 호황이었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지만 조선업 약세에 좀 우하향 추세를 보여주다가 이제 올해를 기점으로 조선업이 이제 부활할 시점을 기점으로 바닥을 잡고 추세를 돌려나가면서 바닥 구간에 지금 거래량이 터져주고 있다라는 거. 즉 다시 한번 엄청난 상승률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 올해 뭐 한화오션, 뭐 두산에너빌리티 싹 다 놓쳤다라고 하신 분들 아쉬워할 게 없습니다. 왜냐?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매수를 해 놓으셔도 내년 상반기까지 최소 다섯 배 이상 수익을 가져가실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왜? 이 종목의 시가총액이 그렇게 크지 않은 종목이거든. 즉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수급만 쏠리면 그냥 상한가 가는 거는 뭐다? 시간의 문제다라는 거예요. 시간의 문제. 아시겠죠? 어, 어쨌든 뭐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 요 히든 종목, 요 땡땡땡땡땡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여기 상단에 전화번호 있죠. 공일공 이팔육이 칠공구오 여기로 히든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된다라는 거. 그래서 요 종목 같은 경우도 한화오션이나 두빌같이 매수가 매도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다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매도가까지 다 달성이 된다라고 하면 제가 나중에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이었는지까지 다 공개를 할 겁니다. 그래서 요게 지금 날마다 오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문자 안 보내주시고 나중에 가서 후회하지 말고 지금 요 땡땡땡땡땡 종목 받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여기 상단에 전화번호 저한테 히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된다. 아시겠죠? 꼭 나중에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반등 나오고 그때 가서 묻지 말고 지금 당장 구독자 선착순 오백 명 이벤트이기 때문에 히든 종목 받아보고 싶더라고 하신 분들은 상단의 전화번호로 히든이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 차트 보시면 지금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오늘 조금 밀리고 있죠. 그래도 다른 종목들에 비하면 낙폭을 좀 최소화하려는 그런 식의 움직임은 나와주고 있다. 그래서 오늘 SK하이닉스도 사실 갭하락으로 시작을 했거든요. 오늘 분봉을 보시더라도 갭하락으로 시작해가지고 오늘 오전 중에 쭉 밀렸었는데 결국 이런 V자 반등. 결국 이건 뭘 의미하겠습니까? 아직도 SK하이닉스를 밑에서 주워 담으려는 그런 대기 매수세는 여전히 남아 있다라는 관점으로 여러분들 보시면 됩니다. 즉 이 종목은 빠지면 빠질수록 누군가에게는 또 기회로 작용을 한다라고 보시면 된다라는 거지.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어, 그래서 사실 오늘 시장이 굉장히 힘들거든요. 오늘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닥도 그렇고 낙폭을 조금 만회해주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지금 거의 뭐 삼 퍼센트 가깝게 밀리고 있는 상황인데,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뭐 악재가 크게 나왔냐 이렇게 여러분들 생각하시는 분들 있지만 악재라고 볼 거는 딱히 없습니다. 다만 뭐 그동안에 뭐 환율도 사실 많이 올랐었고요. 결국 환율이 오르면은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환차익이 좀 부담이 가기 때문에 그런 것들로 인한 매도 물량도 결국 나올 수밖에 없고, 그리고 여러 가지 지표들도 조금은 단기 과열적인 측면도 나와줬었기 때문에 이런 식의 흐름은 충분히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었던 흐름이었지 않겠나. 그래서 뭐 SK하이닉스고 삼전이고 지금 오늘 조금 밀리고 있네. 어제부터 사실 밀리고 있죠. 어, 그래서 무슨 악재가 나왔냐 거기에 대한 질문들을 많이 주시는데 뭐 반도체에 대한 악재는 딱히 없습니다. 이게 사람들이 늘 이런 심리를 가져요. 그러니까 빠지면 어 이제 끝이 났나? 이제 조정이 올 건가? 아 지금 나 수익 더 봐야 되는데 늘 불안해하죠. 개인 투자분들은 늘 똑같습니다. 이런 패턴이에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께 얘기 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게 조정이 나오더라도 결국에는 이런 큰 흐름 있죠. 이런 큰 흐름으로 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상승세가 이어질 수 있다. 그러니까 이렇게 단기적으로 조정이 나오는 시장을 우리가 좀 유연하게 대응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하루하루의 변동성에 일희일비하는 게 아니라 조정이 만약에 이렇게 나왔어. 그래 오늘 이렇게 조정이 나오면 만약에 내가 생각한 가격 가이드라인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내가 어 뭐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오십오만 원까지는 괜찮아. 혹은 오십만 원까지는 내가 좀 버틸 수 있다. 이런 마인드를 좀 갖고 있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여러분들이 마음을 좀 편안하게 먹으면서 들고 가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이런 자리에서 털려버리면 더 가도 못 먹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SK하이닉스도 마찬가지고 이게 이때도 마찬가지예요. 올라올 때 이런 단기적인 눌림은 잠시 동안 있단 말이에요. 중간중간에. 요때는 안 그랬을까? 요때도 중간중간 올라올 때 이런 단기적인 눌림은 늘상 있었다. 이런 거에 털리면 더 가도 못 먹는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SK하이닉스도 단기간에, 그러니까 구월부터 해가지고 또 한 번 미친 듯한 폭등을 보여줬지 않습니까? 거의 뭐 두 배가 넘는 상승을 보여줬기 때문에 거의 뭐 조정이 없이 올라왔다라고 해도 무방하단 말이야. 그리고 나서 지금 이런 고점에서 이런 조정은 우리가 충분히 감안할 수 있는 그런 조정이라는 거지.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오늘하고 어제 이 음봉 캔들만으로 우리가 이 SK하이닉스 끝났다 안 끝났다를 판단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왜? 악재가 지금 나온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당장 이런 흐름에 일희일비하지 말자라는 거예요. 만약에 뭐 SK하이닉스가 지금 당장 이런 자리에서 뭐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렇게 넘게 밀렸다. 그러면 이거는 우리가 좀 대응을 해볼 수 있겠지만 아직까지는 어? 지금 이렇게 올라온 거 대비해가지고 이 빠진 거 정말 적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자리는 우리가 뭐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까? 일단 단기적인 뭐 차익실 물량도 있겠고요. 그리고 분명히 개미털기도 있겠죠. 왜냐하면 최근에 이제 증시가 계속해서 올라오다 보니까 아무래도 개미 투자자분들의 포모 현상, 그러면서 뭐 현금이고 신용이고 싹 다 끌어다 썼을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그런 것들로 인한 어느 정도 개미털기가 좀 이뤄지는 그런 구간일 수 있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에 여러분들이 굳이 매도를 고려하실 이유는 아직까지는 없다라고 봐요. 아직까지 큰 추세로 봤을 때는 우상승의 흐름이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들? 그래서 갖고 계신 분들은 일단은 홀딩의 관점에서 보셔라라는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여기까지 여러분 좀 이해가 되셨습니까? 이해가 됐다라고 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오히려 지금 신규 투자를 고려하고 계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지금 기회 아니야? 오늘 오전에도 V자 반등 나왔는데 지금 사야 되는 거 아니냐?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 많이 물어보시는데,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늘 말씀드리는 게 이런 매수의 신호들을 여러분들의 지표에도 꼭 적용해 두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뭐 백 퍼센트 수익을 가져다 준다 이런 걸 떠나서 나만의 이런 기준, 내가 지금 같은 자리에서도 매수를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기준과 근거를 만들어 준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요때 마찬가지잖아요. 요때 여러분들 차트를 쭉 돌려보면 이 자리가 결코 낮은 자리가 아닙니다. 여기서 여러분들 이거 매수 신호 떴다라고 해서 딱 매수 들어갈 수 있겠어요? 쉽지 않다라는 거지. 근데 이때 요 신호 보고 매수를 했다. 그러면 이런 상승률을 가져갈 수 있었다. 어, 삼성전자도 마찬가지. 삼성전자죠. 어, 얘도 마찬가지. 요때 구월 중순에 매수 신호 딱 나왔고 요때만 매수했어도 충분히 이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뭐 최근에 급등 나온 뭐 에이치중공업 얘 같은 경우도 그래요. 이미 지금 폭등 나오기 전에 얘가 지금 단기적으로 몇 배 올랐습니까? 거의 세 배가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죠? 거의 뭐 한 달 조금 넘었는데 지금 벌써 세 배 넘는 상승이 나왔다고. 근데 이미 폭등 나오기 전에 딱 추세 정배열에 들어가자마자 매수 신호 뜨고 나서 어떻게 됐다? 미친 폭등이 이렇게 나와줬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당장 여러분들이 이 황금지표만 갖고 있었어도 에이치지중공업 이거 딱 뜨는 거 봤다? 매수 들어갔으면 충분히 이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지금 오늘 급등 나오고 있는 파인엠텍 얘도 마찬가지야. 지금 얘도 여러분들 오늘 지금 장중에 지금 뭐 십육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얘도 이미 폭등 나오기 전에 이런 매수 신호 나와줬고 최근에도 이런 매수 신호 나와주고 나서 어떻게 돼요? 주가는 이런 상승이 또 나와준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 또 흐름 좋았었던 뭐 다날 이런 종목들도 이미 지금 폭등 나오기 전에 바닥권에서 이런 매수 신호 나와줬고 그 이후로 어떻게 된다? 이런 상승이 지금 나와줬다라는 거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매수 신호가 떴을 때 우리가 매수를 해본다라고 하면 조금 더 근거 있는 매수를 우리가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근데 여러분들 이거 조작 아니냐? 지금 이거 설정해 놓은 거 조작 아니냐 하실 수 있는데 조작이 절대 아닙니다. 지금 제가 여러분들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지금 요 신호를 일단 없애볼게요. 어, 지금 요 신호, 신호 검색을 삭제를 하면 지금 여기 밑에 화살표들이 없어졌죠. 어, 근데 요거를 다시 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직접 설정해 놓은 요 황금지표, 사용자 검색에 요 황금지표를 딱 누르면 어떻게 됐느냐, 요거를 딱 누르면 다시 요게 생깁니다. 보셨습니까, 여러분들? 요 지표가 다시 한번 생기죠. 제가 직접 만든 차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로 조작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두산 에너빌리티도 내가 지금 언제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혹은 이런 지표 가지고 내 다른 종목들도 같이 좀 매매를 해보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이런 매수 시그널들을 여러분들의 지표에 꼭 적용해 두시길 제가 계속해서 권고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이런 형광색 화살표가 나오면 매수 신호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이런 상향 추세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정말 여러분들이 평생 써먹을 수 있는 요 황금 매수 지표, 정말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저도 종목을 찾을 때 적극 활용을 하고 있고, 이거 여러분들 설정하시는데 일 분도 안 걸립니다. 일 분도. 지금 제 영상 보시는 분들 뭐 오십 대도 있고요, 육십 대도 있고요, 칠십 대 분들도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충분히 여러분들 혼자서 설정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영웅문만 쓰고 있다라고 하면은 다 설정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팔육이 칠공구오로 여러분들 황금이라고 딱 두 글자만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면 제가 이거 설정하는 값들 파일로 정리를 해놨고, 제가 이거 직접 설정하는 영상 자료까지도 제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미 텔레그램에는 여기 올려놨거든요. 지금 골든 타점 신호 설정 피디에프 파일로 올려놨고, 지금 이 영상, 영상 길이도 이거 일 분도 안 돼요, 여러분들. 요거 설정하는 거 일 분도 안 되니까 여기 텔레그램 들어오셔서 확인을 하셔도 되고, 여기 텔레그램 입장하실 분들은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팔육이 칠공육오로 텔레라고 딱 두 글자만 여러분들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근데 나 텔레그램 할 줄 몰라요 하시는 분들은 그냥 여기 전화번호 공일공 이팔육이 칠공구오로 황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거 설정하는 방법 피디에프 파일과 영상까지 여러분들께 다 보내드리도록 할 거니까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